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현대로템입니다. 예, 현대로템 지금 잘 버티고 있는 거라고 좀 보실 수 있어요. 예, 시장 굉장히 내려오는 각도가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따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뭐, 오늘은 이제 월요일이니까 지난 주봉 보면 마이너스 칠 퍼센트예요. 자, 이게 아우 마이너스 칠 퍼센트나 빠졌는데 이게 뭘 선방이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자, 삼성전자 보시면, 예, 자, 마이너스가 이렇게 이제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삼, 사 퍼센트죠. 근데 현대로템 삼, 사 퍼센트하고 칠 퍼센트하고 이게 완전히 다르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시총이 이건 육백억, 육백조짜리잖아요. 예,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뭐 한 구 퍼센트 되죠. 예. 각도로 보면 상당히 어떻게 보면 선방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도 팔 퍼센트, 지난 주봉으로 보시면. 예. 자, 현대로템이 그럼 뭐 더 빠진 것처럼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칠 퍼센트예요. 칠 퍼센트, 칠 점 칠 퍼센트. 선방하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올 때는 현대로템이 제일 많이 올라왔어요. 자, 어, 고가로 보시면, 연봉으로 보시면 사백이 퍼센트. 예, 삼성전자 많이 올랐죠, 올해. 그래도 팔십일 퍼센트, 다섯 배네요. 그죠? 예, 그만큼 현대로템이 강력하게 올라왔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점에서도 조정은 뭐 그렇게 심각하게 나오지 않았다. 예, 이렇게 보겠습니다. 십칠만 삼천오백 원 기다리고 있다라고 저는 많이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미국이 이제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조금, 예, 그야말로 누르려고 하죠. 예, 트럼프 평안인데, 음, 어떻게 보면 러시아한테 다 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제 그럼에도 이렇게 얘기하죠. 예, 이게 우크라이나에겐 차라리 기회다. 예, 왜냐하면 이제 끌어봤자 좋을 게 없다라는 얘기죠. 예, 그래서 트럼프는 빨리 좀, 예, 종전을 시키려고 합니다. 예, 자, 왜냐하면 또 종전 오면 종전에 대한 하락은 또 분명히 나와요. 어, 일단은 뭐 분쟁이 있을 때 있죠. 예, 뭐 중동 분쟁이 있다고 현대로템이 갑자기 탱크가 잘 팔리진 않아요. 예, 근데 그런 경계감이죠. 예, 그런 것들이 심해, 갈등이 심화되면 주변 국가들이 무장을 하기 때문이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폴란드가 뭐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를 많이 산 이유도 사실 이번에 러시아 때문이거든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보고, 예, 진짜 우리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들이에요. 그래서, 어, 그들의 자주국방에 돈을 이제 보탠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제 러시, 우크라이나랑 러시아와 어떻게 이제 종전이 될지는 몰라요. 어떤 방식으로. 예, 이제 뭐 체결이 되면, 예, 잠깐 주춤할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폴란드가 아, 이제 화해했구나. 자, 케이 투 전차 다시, 예, 반납하자. 예, 뭐 절대 그럴 일 없다는 거. 오히려 이번 기회로, 예, 특히나 동유럽 쪽은 경계 지역들은 더 무장에 힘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자, 그거를 우리가, 예, 좌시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현대로템은 그것 말고도 이슈사항이 원체 많다라는 거. 예, 사만 원대부터 제가 추천한 현대로템입니다. 예, 계속해서 현대로템은 수익을 냈던 사람이기 때문에 또 이번 어떤, 예, 다른, 예, 그런 세션의 변화도, 예, 저는 자신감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쪽집게처럼 요새, 예, 신들리게 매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힘든 장에서도 단타 스윙 위주로만 매매를 하고 있어요. 예, 자, 뭐 유료 회원만 느끼냐? 그거 아니에요. 무료 방에서도 여러분들 모두 다 느끼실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유료 가입 전환 이런 거 없어요, 절대. 예, 계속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번호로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예, 진짜 현대로템 같은, 예, 급, 막 사백 퍼센트 급등했잖아요, 올해. 이런 종목들 막 안겨드릴 예정입니다. 자, 현대로템으로 넘어와서, 예, 그리고 외국인들 투자자들 많이 좀 빠져나갔죠. 예, 그거에 비하면 어때요? 선방했다라는 거, 그죠? 예, 자, 최근에 많이 빠져난 수급에서 다시 롤백하려는, 다시 귀환하려는 그런 흐름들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현대로템은, 예, 아직도 우상향의 과정이다. 예, 절대로 이게 끝난 게 아닙니다. 우상향 흐름이. 자, 현대로템 뭐 사장님들도 뭐 이렇게 얘기하네요, 그죠? 예, 어, 내년도 기대감 뭐 이런 것들. 자, 한때는 이제 이게 현대자동차 그룹이거든요, 현대로템이. 예. 미운 오리. 예, 근데 지금 어때요? 일 조씩 올리는 효자 기업입니다. 그걸 떠나서 일 조가 문제가 아니죠. 이제 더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레일 솔루션이 이제 흑자 전환한다는 거. 예, 물론 이제 디펜스 솔루션이 지금 일 위예요. 일 조니까. 예, 그리고 레일 솔루션 매출이 한 일조 오천억. 예, 이렇게 좀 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삼 분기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결국은 기록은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 레일 솔루션이 이제 쏙 들어갔죠. 예, 이렇게 늦게 주식하신 분들은, 옛날부터 주식하신 분들 현대로템 하면 어? 철도 관련주 이렇게 알고 계시죠. 예, 최근에 주식하신 분들은 현대로템에 철도도 있어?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철도 비중이 낮아진 건 사실입니다. 근데 철도 비중이 굉장히 커진다는 거, 요것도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원래 사업은 다각화할 사업들이, 어, 고루고루 잘 되는, 물론 이제 중점한 미는, 미는 게 있겠죠. 근데, 어, 고루고루 잘 되는 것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야 하나, 어, 요게 좀 전망이 나빠졌는데 이때 여기다 푸시를 할 수가 있죠. 다른 사업에. 현대로템도 그렇게 잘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 수소 트램도 좀 기대할 필요가 있어요. 예, 철도 쪽에. 아, 물론 이제, 예, 어, 이제 케이투 전차가 주력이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워낙, 예, 많아졌는데, 폴란드를 이제 기점으로, 예, 이라크, 그리고 뭐 아랍에미레이트 얘기도 있고, 루마니아, 페루 뭐 등등 지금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줄 서 있다. 일단은, 예, 라인업은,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철도 엠알오까지도 이제 확대한다 그랬죠. 철도 엠알오도 육십칠조 시장이나 된다. 그래서 전동차 수출 그리고 엠알오까지도 철도도 이렇게 해야죠. 그래야, 예, 이게 여러 가지가 보완이 된다는 거예요. 그죠? 한쪽에 쏘이 치우치지 않고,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일단은, 어, 지금 차트에서도 말씀드리지만 가장 좋은 건요, 십칠만 삼천오백 원 지지라인을 안 찍고 튀는 게 좋아요. 미리 튀는 게 이렇게 둥글게. 근데 원체 지금 시장이 불안하긴 합니다. 솔직히 불안하고 한치 앞을, 예, 볼, 보지 못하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그건 조심하실 필요는 분명히 있어요. 자, 어쨌든 시장 꺾이지 않는 한, 예, 꺾여도 잘 버티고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시장이 꺾이지 않으면, 예, 현대로템도 분명히 따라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십팔만 원까지 저는 봤죠. 근데 이십삼만 원에서 다 팔고 저도 지금 대기 중이잖아요. 매수. 예, 십칠만 삼천오백 원 근처. 미리 꺾으면 또 따라갈 예정이에요. 예, 그것도 텔레그램 방에서 다 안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자, 사만 원에 샀었습니다. 그리고 십만 원에 팔고 십육만 원, 이십만 원 분할 매수.
했었고, 또 여기서 구만 원에 재매수해서 요 물량은 이십만 원, 이십삼만 원에 예, 전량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스윙으로는 여기서 사서 늦게 사신 분들은 제가 이거 방송의 기록에 다 있습니다. 여기서 사서 이십삼만 원에 다 매도했죠. 그리고 다시 십칠만 삼천오백 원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 근데 그 흐름은 좀 변할 수는 있어요. 예, 미리 꺾어 올라가면 따라갈 것이다. 현대로템 걱정이 많으실 텐데 좀 꺾여서 절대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있는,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예, 빠른 뉴스들 그리고 예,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예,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예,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